요거는 조금 뭔가 이제 문제풀이보다는 약간 개념 쪽에 좀 가까운 건데, 이제 최대 최소 정리는 뭐 이런 거예요. 일단 에프엑스가 이렇게 이제 주어져 있는데 이 친구가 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라는 전제 조건이 있는 상태에서는 반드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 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최대 최소 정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연속이라는 어떤 보장을 어, 받기만 한다면 닫힌 구간에서 반드시 누굴 가진다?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가 최대 최소 정리인데, 이제 이거를 왜 우리가 이제 다루게 됐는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면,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 당연하게 최대값, 최소값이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는 불연속이라는 세계를 좀 다루게 되면서 어떤 특정한 경우는 최대값이나 혹은 뭐가 없을 수도 있다? 최소값이 없을 수도 있는 함수들이 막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불연속인 상태에서 최대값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최대값도 뭐 할 수 없고 없을 수 있고 최소값도 뭐 할 수 있다? 없을 수 있으니까 불연속이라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없을 수도 있는데 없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뭐라면 연속이라면 무조건 최대값과 최소값을 뭐 할 수밖에 없다? 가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최대 최소의 정리입니다. 그럼 뭐 이거 가지고 뭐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하면 이거 자체로는 문제를 만들기가 좀 그렇고요. 나중에 뭔가 개념을 이해하는 포석 하나로 씁니다. 나중에 미분할 때 뭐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얘기가 하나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요 정도의 명제는 좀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얘기하는 건 이 친구가 닫힌 구간에서 뭐라면 연속이라면 반드시 최대값, 최소값을 가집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한 거잖아. 그치? 그런데 만약에 이 친구가 불연속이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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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지지 않아요 라고 했을 때 이 말은 틀린 말일까요? 맞는 말일까요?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laughs> 잠깐만, 그 무적이잖아. 다 되는 거 아니야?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이러면?
그러니까 무조건 아니다는 아니다.
그쵸.
아, 그쵸.
저렇게 되는 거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무조건 아니다는 아니다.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뭐 할 수도 있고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불연속이라 하더라도 여기 이렇게 채워져 있으면 최대값이 뭐 할 수 있다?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없다라고 되는 건 틀렸다는 거야. 왜냐면 뭐 할 수도 있으니까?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있다라고 하는 것도 안 되는 거죠.
안 돼요.
왜냐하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가 불연속이라면 뭐다? 알 수 없다가 되는 거고 연속이라면 무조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야. 약간 괜찮죠? 무슨 말인지 되지? 이런 게 이제 최대 최소의 정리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사잇값 정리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잇값 정리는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뭐일 때?
연속.
연속일 때 이제 이런 표현을 줍니다. 에프에이와 에프비가 일단 뭐 하지 않아야 된다? 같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있는 하나의 값을 K라고 했을 때 그걸 K값으로 하게 하는 함수값의 X값 C가 A와 B 사이에는 적어도 하나 반드시 존재한다 라고 얘기하는 게 뭐다? 사잇값 정리입니다. 굉장히 어수선하게 생겼는데 뭐 다 처음 보는 건 아니니까 약간 다시 한번 그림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A하고 누가? B가 있는데 그 함수값이 일단 같으면 안 되는 상황에서 이 에프에이와 에프비 사이에 있는 하나의 함수값을 사이값으로 결정을 합니다. 오케이? 자, 이런 상황이야. 자, 그런 상황에서 에프엑스는 A에서부터 B까지 모여야 되니까 연속이어야 되니까 중간에 끊어지지 않게 어떻게든 한번 있는 걸로 하나 그냥 예를 들어서 하나 이렇게 간다면, 그러면 이 C, 이 K 값을 Y 값으로 가지게 하는 무슨 값을? X 값을 C라고 했을 때 그 C라는 친구는 A와 B 사이에 최소한 몇 개는 하나는 무조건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게 이 사잇값 정리의 내용입니다. 되시죠? 무조건 한 번은 거쳐가야 된다. 뭐 이런 거였는데 약간 좀 직관적으로 비유를 하나 드려드리자면 뭐 이런 게 있겠죠. 제가 여기 이렇게 시냇물이 하나 이렇게 있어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여기 A 마을에서 B 마을로 가고 싶다. 근데 나는 무조건 B 마을로 가야 되는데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여기 갔다가 시냇물에서 막 놀다가 이렇게 가는 것도 되지만 그래서 한 번 이렇게 쭉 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 근데 어떤 상황이 됐든 여기는 최소한 몇 번은? 한 번은 가야 된다. 그러니까 정확한 횟수는 알 수가 없지만 적어도 몇 번은? 한 번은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약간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사잇값 정리라고 합니다. 그럼 실제로 이걸 어디다가 활용을 하냐? 라고 얘기하면 이 활용은 어디에다 한다? 방정식의 실근 존재 유무를 확인할 때 확인을 한다. 이렇게 우리가 좀 되는 거거든. 자, 그러니까 이것까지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에프엑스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이 친구가 어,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실근이 있는지를 뭐 해봐라? 확인해봐라. 이렇게 이제 우리한테 물어본다면 우리는 이제 두 가지를 확인하면 되죠. 첫 번째는 뭐다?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모인 걸 보여준다? 연속인 걸 보여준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에프에이와 에프비 이 두 개의 곱이 뭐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 이거를 보여주면 된다. 약간 이해되죠? 이러면 뭐에 의해? 사잇값 정리에 의해 이 친구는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무조건 뭘 가져요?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고. 어, 선생님 그런가요? 하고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봐봐.
에프에이하고 에프비하고 부호가 반대다가 사실 곱해서 음수다 이런 뜻이잖아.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거나 얘가 음수고 양수거나, 그치? 그러면 결국에는 이 함수값과 이 함수값 사이에는 무조건 누가 있다? 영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x축이 있으면 에프에이가 예를 들어 음수야. a를 집어넣었을 때 여기가 에프에이야. 얘가 음수. 그리고 b를 집어넣었을 때 x값이, y값이 에프비다. 얘가 양수 이러면 에프에이와 에프비라는 사이값에 누가 있다? 반드시 영이 있을 거야. 그죠? 그러면 연속이라는 조건만 있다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적어도 한 번은 무조건 지나갈 거니까 방정식의 실근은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야. 약간 이해되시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조금 더 머리를 굴려보면 이래. 이게 결국에는 y는 영이니까 이 영이 여기서의 영을 의미한다는 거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방정식에서 요 사잇값 정리를 활용하려면 이 끝을 일단 영으로 좀 식을 정리해주는 게 필요해. 근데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이다 라는 방정식의 실근을 구하세요. 뭐 이런 것도 물어본단 말이야. 그러면 이런 경우는 x 플러스 일이 있으면 약간 우리가 사잇값 정리를 쓰기가 좀 그렇잖아. 근데 이제 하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봐봐요. 우리 x제곱은 x 플러스 이다 라는 방정식을 푸나 x제곱 빼기 x 빼기 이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을 푸나 사실은 이근이나 이근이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경우는 싹 다 어떻게? 왼쪽으로, 그렇죠. 넘겨서 에프엑스 빼기 x 빼기 일은 얼마다? 영이다라고 이렇게 식을 변형한 후에 얘를 가지고서 이름을 뭐라고 준다? 지엑스다 이렇게 주는 거야. 되죠? 그러면은 이제 지엑스는 영이다 라는 방정식을 풀면 그게 사실은 이 방정식을 푸는 것과 같을 거고, 그럼 똑같이 두 개 뭐 하면 돼? 지엑스가 누구에서? 그 구간에서 뭐인 걸 보인다? 연속인 걸 보이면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 하면 된다? 지에이와 지비의 곱이 뭐인 거? 음수인 거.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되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가지고서 얘의 근이 존재한다. 뭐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죠. 되죠? 음. 해서 사잇값 정리 활용까지 일단 개념을 한번 정리했어요. 되죠? 음.
그, 그, 눈가를 뒤집네.
왜, 왜, 왜? 질문?
아니야, 나
뭐, 뭔데?
나
아, 예, 문제풀이 일단 한번 하고, 예.
그래? 저거 저거 뭐지, 얘기?
자, 이제 조금 확인하는 문제들을 한번 조금 보시고, 아, 이렇게 한번 비슷한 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삼백삼십사 번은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영부터 오까지 정의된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뭐 요렇게 이제 그래프로 좀 주어져 있는데, 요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으로 주어져 있을 때 에프엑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세요. 뭐 이렇게 이제 문제를 준 겁니다. 자, 일단은 뭐 보시면 됩니다. 그냥 그대로 갈게요. 닫힌 구간 일부터 이까지 최대값을 갖는다. 뭐 이렇게 지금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제 함수값에서 일부터 이까지를 보시면 얘는 다 연속이고 최대값이 누구? 이, 최소값이 일. 뭐 이렇게 되는 건 그래프로 판정을 해보면 되는데 뭐 최대값 있으니까 어쨌든 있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번에서 니은에서 이부터 사까지는 최소값을 갖는다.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 이부터 사까지를 그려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비어져 있고 여기가 이렇게 색칠이 돼 있는데 이 구간에서 최소값 자리에 있어야 되는 구간이 얘가 뭐 돼 있습니까? 비어져 있으니까 얘는 최소값에 가죠, 안 가죠? 안 가죠. 그러니까 니은은 아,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거는 삼부터 사까지는 최대값에 갖지 않는다. 이렇게 줬거든? 근데 이제 보니까 삼부터 사까지는 아, 불연속이니까 최대값을 안 갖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잘 쳐다보면 그 최대값 자리에 뭐가 되어 있다?
책책.
색칠이 돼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는 비어 있지만 여기가 뭐에 있긴 있으니까? 채워져 있으니까 최대값을 갖는 거예요. 최대값이 얼마야?
엥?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돼.
어, 정말요?
삼은 없어요?
어디 어디요?
저 삼은 사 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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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가 더 있죠? 그럼 최대값을 갖는다.
아, 나 깜짝 놀랐어. 내가 열고 있던 게 잘못된 건 줄 알았어.
아니, 아니, 이거 저기 제가 이걸 못 본 거예요. 저는 이게 없는 줄 알았어요. 음. 그럼 최대값이 누구? 삼이다. 근데 어쨌든 최대값을 뭐 한다? 음, 가지니까 갖지 않는다는 에, 틀렸다. 이렇게 이제 된다는 거야. 되죠? 음. 그러니까 뭐 불연속이라 해도 최대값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
이게 아니, 그러니까 나 아니 근데 아니. 음, 알았어. 아니, 그러니까 물어봐.
네네.
그, 최소값을 갖지 않는다 해서 빵꾸 뚫린데 살짝 옆에가 최소값 아니에요?
네네네네. 네. 빵꾸 뚫린데.
살짝 옆에가 최소값.
야, 이, 이, 자, 봐봐요. 자, 봐봐. <laughs>
바로 옆에.
자, y가 일보다 크다는 최소값이 얼마예요?
얼굴 빨개져.
아니, 그런 생각 할 수 있잖아. 그치? 최소값이 얼마일까?
아, 몰래, 몰래, 모른다.
일 점 일?
어.
일 점 영일? 뭐 이런 얘기야. 뭔지 아시죠?
맞아.
어, 일 점 일. 근데 이제 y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러면 최소값이 얼마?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래서 모른다.
그렇죠? 이거는 이제 없다고 얘기를 해요. 사실은. 네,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존재하지 않는다.
그죠? 네, 이거 아예 없는 거예요. 최소값이 없다. 음.
딱 그런 딱 뭐라 확정.
네, 딱 저, 어, 정할 수가 없는 거야. 그 값을.
아, 그걸 존재하지 않.
선생님 설마.
아, 최소 아, 약간 운동 최소는
이해되죠? 일 점 영영영영영칠 뭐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음. 이해됐어요? 음. 자, 다음 문제.
노라니까 파란색. 아. 어때? 완전.
지금 보면 이 방정식에서 이제 뭐 실근을 갖는 A의 범위를 구해라 뭐 이렇게 준 건데, 요거 이제 사잇값 정리 한번 연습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닫힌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 실근을 갖기 위한 A의 범위를 구해봐라 뭐 이렇게 준 건데, 사실 뭐 에프엑스는 영이다 이런 꼴인 거니까 사잇값 정리 활용해서 근 찾아봐라 라고 하면 일단 에프엑스는 요렇게 어, 요렇게 이제 요식을, 요식을 에프엑스라고 제가 이렇게 하나 정의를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얘 함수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주는 순간 얘는 무슨 함수가 되고? 다항 함수가 되고, 다항 함수라는 얘기는 당연히 어디에서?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연속이다 라는 조건은 이미 통과를 한 거야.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 에프엑스가 얘 삼 차식이라고 정의를 하는 순간 아, 너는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연속이다라는 건 당연히 되는 거군. 이렇게 볼 수 있으면 되시고, 그럼 두 번째는 f 누구하고? 마이너스 일이랑 f 누가? 이가 모인 것만 보이면, 곱이 음수인 것만 보이면 사잇값 정리에 의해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 무조건 뭘 가지겠다? 실근을 갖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야. 약간 이해됐을까요? 그러면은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누굴 대입한 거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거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이렇게 쓰시면 되고, 에프 이는 여기다 이를 대입해 보면 팔 빼기 사니까 사 플러스 a 이렇게 주시면 되는데, 그 두 개의 곱이 뭐다? 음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a 값은 마이너스 누구부터? 사부터 어디까지다? 이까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됐을까요? 이러면 아, 무조건 하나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야. 되시죠? 음. 야, 자 봐봐. 한번 여러분들 한번 요거, 요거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기 전에 하나 생각만 조금 하나 해봐. 요거까지만 하면 이제 요거 사잇값 정리도 다 이제 조금 할만해질 것 같은데 한번 이거 생각해봐. 에프엑스가 아, 연속이다는 줬어. 오케이? 준 상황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이고 에프 영이 예를 들어 일이다. 이렇게 됐다고 쳐보자. 맞죠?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함수값이 있으면 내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뭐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건 함수값이 얼마고 마이너스고 영 집어넣은 건 함수값이 얼마니까? 양수니까 요 사이의 사잇값 정리에 의해 적어도 하나 실근 갖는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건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에프 일이 만약에 영이면 어떨까?
애플이 영이에요?
대충 터져요.
네. 그러면은 일 집어넣으면 얼마가 돼?
아,
영이 되죠. 그러면 영과 일 사이에서 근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있죠.
직질
다 있을 수
영과 일 사이에서 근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있지 않아요?
사이요? 아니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
아.
확실하게 있다고 얘기할 순 없다. 그러니까 얘가 음수면은 이 사이에 무조건 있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얘가 만약에 영이면은 이게 이야 이렇게 갔을 수도 있잖아. 근데 뭐 이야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다. 확실하게 알지는 못한다는 거야. 이 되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부호가 반대가 되어야지 근이 존재하는 거지. 잠깐 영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했다가 어 뭐야 이건가? 뭐 이럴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알려면 부호가 뭐일 때? 반대일 때는 알 수 있지만 얘가 누구일 때는? 영일 때는 이 사이에 있는지는 알 수가 없다. 약간 무슨 말인지 되시죠? 음, 자, 요런 음, 포인트만 하나 딱 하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십 퍼센트. 자, 요 문제 한번 볼게요. 좀 이게 좀 무섭게 생겨서 처음에 볼 때 약간 뭐야 이런 느낌인데 뭐 같이 한번 볼게요. 삼백육십이 번. 음. 자, 보면은 뭐 요런 느낌입니다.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이제 주어져 있는데 짜라라라 이렇게 네 개로 지금 주어져 있는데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이렇게 생긴 방정식의 실근을 적어도 몇 개 갖는지를 한번 조사해라. 이렇게 지금 문제를 준 거거든. 그러니까 일단은 연속함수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있고 방정식이 좀 더럽습니다. 그죠? 요렇게 생긴 방정식의 근을 찾아봐 인 건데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사잇값 정리를 좀 이용하기 위해서는 사이값이 뭐여야 되니까 영 이렇게 되어야 되니까 이런 애들이 좀 있으면 식이 좀 어떻다? 좀 그렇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누구래서? 식변형을 하셔서 식을 다 어디로? 좌변으로 일단 넘긴다. 그러니까 x제곱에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얼마입니다? 영입니다. 라고 식을 일단 먼저 넘겨주는 거야. 이게 되죠? 그래서 일단 여기가 누가 되게? 영이 되게 식을 만든 다음 그 다음에 뭐 한다? 얘를 뭐라고 불러? 지엑스라고 함수의 이름을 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 새로. 그러면은 결국에는 지엑스가 너고 지엑스는 영이다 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어, 실근을 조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얘를 다 넘겨서 이렇게 식을 정리를 했다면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냐? 라고 하면은 지엑스가 뭐인 걸 확인해야 돼? 연속인 거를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사잇값 정리의 기본 전제니까 연속인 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x제곱이 다항함수니까 뭐고?
연속이고 에프엑스도 지금 뭐라고 줬어? 연속이라고 줬어. 그러니까 그 두 개를 곱한 건 뭐다? 연속이다. 거기에다가 다항함수, 연속함수를 또 더했어. 그러면 연속, 연속, 연속. 그러니까 얘도 뭐다? 연속이다. 확인이 되는 겁니다. 되시죠? 그래서 연속도 확인을 했다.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뭐 하면 된다? 마이너스 일과 이에서 실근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함수들이 한 네 개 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네 개를 다 대입해 봐서 지엑스의 함수값 네 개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약간 노가다를 하셔야 돼요. 일단 누구? 지 마이너스 일부터 계산을 해보면 일 곱하기 얘는 f 누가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플러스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은 이 해서 이 친구의 부호는 뭐다? 양수다. 이렇게 하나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세 개를 더 하셔야 돼요. 지 영은 여기다가 영을 대입해 보면 영 곱하기 에프 영은 어차피 영일 거고 빼기 영 빼기 일 하면 되니까 얘는 누가 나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값은 누구보다 작다? 영보다 작다. 그러면 두 개만 더 하면 되겠죠? 지 일은 하하 일 곱하기 에프 일이니까 F 뭐 삼? 어, 그럼 삼 빼기 일 대입하면 얼마? 삼인 거니까 얘는 값이 얼마다? 영이다. 그리고 지 이는 누가 된다? 하하, 사 에프 이 팔? 음. 빼기 오 이렇게 계산하시면 얘는 삼이다 라는 값이 나오니까 얘는 뭐가 돼요? 양수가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부호를 판정할 차례인데 이거하고 이거는 부호가 플러스에서 뭐로 바뀌었다? 마이너스로 바뀌었다. 그러니까 사잇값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반드시 하나 실근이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그 다음이 문제인데 이렇게 하나는 누구고 마이너스고 하나는 누구야? 영이야. 그러면 얘와 얘 사이에서는 근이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모르는 거야. 마찬가지로 얘가 영인데 얘가 플러스야. 그럼 근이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맞죠? 그럼 사이에서는 알 수가 없고, 그러면 얘가 영이니까 이거 하나도 뭐로 세야 돼? 근이라고 세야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두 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 개, m은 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됐을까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일단 다 정리를 했습니다.
힘들다.
자, 지금 이렇게 좀 설명해 드렸던 것들 한번 살짝 한번 보시고, 음, 이제.